lineage2 The Channel 위브.
일텔 쪼이고 대기합니다. 아덴 오말탑 일텔 쪼입니다. 혈검 위치 어디야? 아직 미착이지. <coughs> 이거 모니터 안으로 들여보낸다. 저기 악마형 파티 올라가서 애들 정리하고 오십시오. 그 손인의 파티가 있네. 나머지 여기 대기합니다. 악마형네 아직 안 왔네. 왔다. 다크는 체크하십시오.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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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펌 올려주고 에라 assault 다 올려줘. 생존 탱스킬, 생존 탱스킬. 자, 에라 다 올려. 올릴 거 다 올려. 자, 비네빌 교전합니다. 비네비 아니라 저 아데노탑 교전. 자, 에라 탈해주고, 에라 탈해주고, 유브탱 파티. 자, 제가 탱스킬 올릴게요. 내가 탱스킬 올렸어요. <coughs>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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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위브탱 탈. 초대 에라. 에라팟. 에라팟. 에라 찍고 점프. 얘 이거 그거 따요, 그거. 그거 못 따요? 못 잡았어? 못 잡았어요? 잠깐만, 가봐, 가봐. 야, 그거 서있네. 가, 따! 빨리 가서! 따, 따, 따! 금방 따! 이거 순식간에, 순식간에 따! 오케이. 자, 브레스 맞았어. 리셋 박을 준비해줘. 자, 론이, 아, 씨발년. 내가 브레스. 아이, 씨발, 자. 자, 아데노타 바로 이동합니다. 다시 헬검, 다시 헬검! 자텔 자리! 서문 자텔 자리, 서문 자텔 자리! 다시 가, 다시 가! 아. 자, 아데노타 바로 이동. 바로 이동, 바로 들어갈 거예요. 탱스킬 신호로 갈 거예요. 탱스킬 올려줘. 6시 자텔, 고, 타! 6시 자텔 타! 나만 못 받았구나. 탈해주고. 이부 탱탈. 때려잡아. 스킬 끝나기 전에 갈 거예요. 자, 끝나기 전에 가. 끝나기 전에 가. 가. 콜해. 오케이. 자, 룸 비늘텔 다시. 6시 자텔고. 날러. 양 많은데. 초대 벽수. 초대 벽수. 자, 바로 감아줘요. 오케이. 안 올라왔어. 나만 안 올라온 거야? 안 돼? 올린 거면 콜해. 콜해. 오케이. 자, 룸 비늪 다시 이동. 잘 싸우고 있어요. 마검쪽 보고 이동.
SBL. <coughs> 오케이. 오케이. 자, 룸 비늪 다시 이동, 우리. 룸 비늪 1대1 다시 이동. 이브 스타일 들어가요. 아이리별. 앞으로 치고 들어가자. 치고 들어와. 생존 올려요. 생존 올려요. 치고 쭉 들어와. 호꺼미. 레이. 이토. 오케이. 안으로 쭉 치고 들어가. 퓨라. 스킬 중. 다 들어오세요. 혈감 있다. 내가 탱스킬 이을 거야. 짧으면 안 되지. 탱스킬 이었어이. 혈감별. 아, 잠깐 중성을 내가 올인 났다. 중성 리셋, 리셋, 혈감 리셋 하고 집에 보내줘. 집에 보내줘. 오케이. 폭준이, 폭거미 애들 버리고요. <coughs> 더미. 네, 우리 또 탱스킬 되는 거 잘 체크해봐요. 더미, 더미 찍, 폭준이, 폭준이. 형님 실수했네. 폭준이 뒤졌고, 자, 저쪽으로 가자. 폭거미 저쪽으로 가. 바이리 쪽 보고 들어가. 바이리 쪽 보고. 초등이 의문사 보냅니다. 의문사. 오케이. <coughs> 애들 시체 봐. 오케이. 유부탱 탈. 퓨라. 자, 룬 솔 파티. 저 뒤쪽에 애들 시체, 저쪽 자텔 자리 쪽 애들 보고 있자. 올려. 날러. 루운 복문. 루운 복문. 루운 복문. 루운 복문. 그냥 자텔 타. 여기서 자텔 타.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야, 뒤졌어. 이건 뒤진 거야. 뒤진 거야. 옆에 브레스 들어갔고. 존내게 쳐! 도미 배틀 되면 올려! 도미 배틀 올려줘! 쳐! 도파 인대로 다 찔러주고. 브레스 또 맞았다 저거. 무적 따주고. 야, 도미 배틀 안되나? 올려줘! 쳐봐 쳐봐. 이거 넘어간다. 쳐봐! 리셋 계속 박어. 리셋! 그냥 딜 온대로 박어! 리셋이 안된다 그냥. 탱스킬 중이야. 우리 탱스킬 안되나요? 탱스킬 중이야. 이거 뭐 치면 안돼. 치면 안돼. 몇 명인데 이게 탱스킬이. 애들 적들 정리해야 돼. 교전해야 돼. 혈검 그만 쳐야 돼. 교전해야 돼. 일로와. 이쪽으로 나와. 교전해야 돼요. 밖으로 나와버려. 밖으로 나와버려. <coughs> 혈검이요? 까봐 그럼. 혈검 까봐. 지 혼자 있대. 나 노블 한 번만. 초딩이. 쭉. 포근이. 네. 바이리. 포근이 찍, 바이리 찍, 더미. 혈검 리셋, 혈검 리셋 계속 해주고. 내가 루인의 힐러를 잡아야 되겠다. 저기 공작이네 힐러를 내가 다 잡을게.
탱스킬 중. 혈검 탱스킬 중. 초팅비야. 나도 부활 한 번만. 부활 한 번만. 에라 파티. 부활 좀. 움사령님 부활해주셔야 됩니다. <coughs> 일어났어요. 에라 버티면 올려. 그냥 올리고 탈해버려. 나 브레스. 자, 룬솔 파티. 룬솔 파티. 오케이, 기다려요. 13초 전. 통부되면 한번. 혈검도 갇혔어. 자, 밀어봐, 밀어봐. 적들도 갇혀있어. 바이리별. 조팅이. 네. 조팅이 찍. 아, 화이팅하고, 화이팅하고, 펌핑해요. 혈검 아직 10초 남았다. 옆에 폭간이 나온다. 아, 폭간이 안 되고. 폭주. 혈검 집에 갔다. 폭검이. 폭검이. 지하. 마검 떨궜다고? 괜찮아. 어차피 끝났어. 마검 누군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교전해! 초대 룬목. 네. 폭검이 버리고, 남 있고. 폭검이. 완료. 폭검이 다시 끝났다. 넘기자. 하야시. 하야시 안 잡히고 폭검이. 폭진이 봅니다. 뒤에 슈크림. 자, 캔슬. 프레스 맞았고.
나 일어날게. 일어났어. 노블 한 번만. 오케이. 자, 우리 또 뭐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봅니다. 슈크림. 더미. 예. 자, 형님 올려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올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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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 예. 도미 배틀 되면 계속 일어나서 올려주고요. 초딩이, 옷달. 예. 잠깐만요. 아직 우리 아직 그 여운 중이야. 초딩이 탱스킬 중. <coughs> 포커니. 쳐. 바이리별. 암사. 자, 퓨라. 사각하면 안되고, 공고 안되고, 포근이. 사각하면 안되고, 타겟 조심하고요. 복권이 다시. 오케이. 30초 전. 초대 장난. 아직 하지 마세요. 오케이. 깔끔하게 밀었다. 어디 집결 중이라고요? 문소리가 1번입니다. 판무 신호로. <coughs> 무적 올려주고. 무적 올렸어? 오케이. 자, 가자. 일로 들어와. 이거 찍고 쭉쭉 들어와. 포카미. 올려. 눈소리 올려. 쭉쭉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무적 한번 따줘요. 폭주. 이거 한번 따줘. 오케이. 포카미. 존나 집단 의문사. 더미. 슈프림이. 버리자. 버리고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생존 탱스킬 올려요. 생존 탱스킬 올려요. 자, 올라가. 위로 올라가. 바이린에 보고 올라가자. 네, 바이린에 보고 올라가. 무게까지. 바이린 한번 따볼까? 1초 전 끝. 오케이, 바이리 끝. 바이리 뒤져 있고, 초딩이. 초딩이. 오케이, 바이리 의문사. 초딩이 옷달.
정리 안 되고 초딩이 다시 무적 중. 초딩 무적 중. 자, 텐스킬 되는 것도 가지고 와요. 잠깐만요. 자, 엑셀 초대 룬목. 오케이, 0 끝났다. 올려줘요. 오케이, 내가 브레스. 아, 나 또 갇혔어. 씨발 새끼들. 계속 나가보시 교전해. 잘 싸우고 있어. 자, 위브 이스파티. 제가 배틀 올릴게요. 잠깐만. 텐스킬 또 다니는 거 갖다 줘. 제가 배틀, 단검내성, 채무도 한번 올릴게, 채무. 되고. 자, 텐스킬 되는 거 계속 데리고 와요. 위브 스타일. 이거만 풀리면 다 잡겠다. 잘 싸우고 있어요. 다 점령했어. 애들 콜. 자, 손. 자, 밑으로 내려와요. 자, 우리 밑으로 내려와요. 손 있지? 천년이. 천년이 버리고 살딱 안 되고, 이게 레이 저쪽에. 떨어지네, 씨. 아, 잠깐만. 아. <coughs> 오케이. 다 밀었지? 아, 야, 잠깐만. 아씨, 몇 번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냐. 잠깐만.